AI 시대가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중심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숨은 강자들이 꽤 많습니다. 오늘 바로 그 중 하나, 이 엔비디아의 숨겨진 엔진이라고 불릴 만한 기업, 바로 씨이랩에 대해서 한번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씨이랩 대체 어떤 회사일까요? 그냥 뭐 AI 기술 개발하는 그런 회사가 아니에요. 2019년부터 엔비디아의 공식 파트너로 선정됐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거인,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어깨 위에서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엔비디아의 엄청난 기술을 더 잘 돌아가게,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면서 같이 크는 거죠. 말 그대로 공생관계인 셈입니다. 바로 이 점이 씨이랩을 주목해야 하는 첫 번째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 특별한 파트너십이 어떻게 돈으로 연결될까요? 자, 씨이랩의 사업을 이끄는 아주 강력한 성장 엔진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걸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엔진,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거죠. 바로 AI 인프라 사업입니다. 씨이랩이 정확히 뭘 보고 기회를 잡았냐면요. 바로 AI 업계의 엄청난 낭비입니다. 여러분, 데이터 센터에 있는 그 비싼 GPU 하나에 수억 원씩 하잖아요? 근데 그게 제 성능의 50%도 못 내고 그냥 놀고 있다면 믿어지세요? 바로 이 말도 안 되는 비효율성, 이게 씨이랩한테는 정말 어마어마한 기회의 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씨이랩이 내놓은 해결책이 뭐냐? 바로 아스트라고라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꽉 막힌 도로에서 교통 정리해주는 똑똑한 관제탑 같은 거예요. GPU 하나를 가지고 여러 사람이 아주 효율적으로 나눠 쓸 수 있게 딱 통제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놀고 있던 GPU 자원을 확 깨워서 일시키고 또 개발자들이 골치 아파하던 그 복잡한 환경 설정 시간도 엄청나게 줄여주는 겁니다.
자, 효과를 숫자로 한번 볼까요? GPU 사용 효율이 50% 이상 확 올라갑니다. 그리고 몇 시간씩 걸려서 끙끙대던 개발 환경 설정은 단 몇 분이면 끝나고요. 근데 여기서 투자자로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뭐냐면 이게 바로 구독형 라이센스 모델이라는 점이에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추가 비용 거의 없이 계속해서 돈을 벌어다주는 아주 고마진 사업 구조라는 거죠.
그럼 이걸 써본 고객들 반응은 어떨까요? 한번 써본 기업 고객이 이걸 다시 갱신하는 비율이 와, 무려 95%입니다. 95%. 이건 뭘 의미하냐면요. 아스트라고가 그냥 있으면 좋은 거 수준이 아니라 이거 없으면 이제 일 못하겠다 하는 비즈니스에 꼭 필요한 필수 도구가 됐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자, 그럼 앞으로 시장은 얼마나 커질까요? 엔비디아가 우리나라에만 새로 공급하려는 GPU가 26만 개라고 합니다. 26만 개요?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이 GPU 하나하나가 전부 아스트라고의 잠재 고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앞으로 그냥 커지는 게 아니라 폭발적으로 성장할 판이 이미 다 깔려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아주 탄탄한 인프라 사업을 기반으로 깔아놓은 씨이랩이 이제 그 위에 지능을 얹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 성장 엔진, 비전 AI입니다.
비전 AI, 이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기계한테 보는 눈을 달아주는 기술이에요. 예를 들면 공장에 CCTV가 수백 대 있잖아요. 그 영상을 AI가 싹 다 분석해서 사람 눈으로는 절대 못 찾아내는 아주 미세한 불량품을 잡아내는 겁니다. 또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 딱 알려주는 거죠. 기업 입장에서는 이게 다 돈이고 안전이잖아요. 핵심 정보가 되는 겁니다.
씨이랩의 비전 AI는요, 무려 130개가 넘는 사물을 아주 정확하게 구별해낼 수 있습니다. 이 능력 덕분에 예를 들어 건설 현장에서 누가 안전모를 안 썼는지 바로 찾아내고요. 컨베이어 벨트 위를 휙휙 지나가는 수천 개 제품 중에서 불량품 딱 하나도 놓치지 않고 잡아내는 거죠. 산업 현장의 안전이나 품질 관리에서는 정말 슈퍼맨의 눈 같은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기술요, 그냥 우리끼리 좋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세계가 인정했어요. 컴퓨터 비전 분야에서 최고 권위를 인정받는 학회가 바로 ICCV인데요. 여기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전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들하고 겨뤄서 당당하게 글로벌 4위를 차지했습니다. 이게 뭘 뜻하겠어요? 그냥 기술이 좀 있는 회사가 아니라 월드 클래스 기술력을 가졌다는 확실한 증거죠.
자, 탄탄한 인프라를 깔았죠. 거기에 보는 눈까지 장착했습니다. 그럼 씨이랩은 이제 어디로 갈까요? 바로 가상세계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이게 바로 세 번째 성장 엔진이고 어떻게 보면 가장 미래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디지털 트윈입니다.
디지털 트윈, 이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현실에 있는 공장을 컴퓨터 안에다가 똑같이 복제해서 쌍둥이 공장을 만드는 거예요. 진짜 비디오 게임처럼요. 그럼 기업들은 뭘 할 수 있느냐? 이 가상 공장에서 수만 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생산을 더 잘할 수 있을까? 하고요. 실제 공장에서는 위험해서 못 해보는 것들도 마음껏 테스트할 수 있으니 시간과 비용을 엄청나게 아낄 수 있는 거죠.
시장의 반응은 어떨까요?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불과 2년 전만 해도 이 기술을 도입한 반도체 공정 라인이 딱 10개였거든요. 근데 올해 2025년에는 7개로 늘어났습니다. 무려 7배나 급증한 거죠. 이건 반도체 같은 최첨단 산업에서 이 기술을 얼마나 간절히 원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확실한 지표입니다.
자, 여기가 정말 핵심입니다. 씨이랩의 경쟁력, 투자 용어로 말하는 경제적 해자가 바로 여기서 드러납니다. 국내에서 엔비디아의 디지털 트윈 솔루션을 판매할 수 있는 파트너가 딱 세 곳이 있어요. 그런데 다른 두 곳과 씨이랩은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씨이랩은 다른 곳에는 없는 강력한 무기를 두 개나 가지고 있거든요. 첫째는 자체적으로 개발한 데이터 생성 기술, 그리고 둘째는 앞에서 말씀드린 세계 4위 수준의 비전 AI 기술입니다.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이 독보적인 기술 조합으로 직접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 이게 씨이랩을 그냥 판매 대리점이 아니라 아무나 대체할 수 없는 기술 파트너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인프라, 비전 AI, 그리고 디지털 트윈. 이 강력한 세 개의 엔진이 하나로 합쳐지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씨이랩이 그리고 있는 더 큰 미래, 그 장기 비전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씨이랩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physical AI 분야의 글로벌 리더가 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까지 얘기한 걸 다 합친 거예요. 가상세계, 즉 디지털 트윈에서 최적의 방법을 찾아내잖아요. 그럼 그 똑똑한 지능, 즉 비전 AI를 로봇이나 스마트 팩토리에 그대로 심어서 현실 세계를 직접 제어하고 최적화하는 기술입니다. 단순히 시뮬레이션만 하는 게 아니라 현실 세계를 움직이는 총사령관, 두뇌가 되겠다는 거죠. 정말 야심찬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원대한 비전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딱 보고 판단할 수 있는 아주 명확한 목표치도 제시했습니다. AI 인프라 쪽에서는 아스트라고 라이센스를 5,000개 이상 팔겠다. 비전 AI는 2028년까지 2,000개가 넘는 채널에 도입시키겠다. 그리고 디지털 트윈은 반도체, 자동차를 넘어서 이제 조선 분야까지 확장해서 20개 이상의 라인에 적용하겠다. 이 숫자들을 우리가 계속 추적해 나가면서 씨이랩이 약속대로 성장하고 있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AI가 이제는 단순히 데이터를 분석하는 걸 넘어서 현실 세계와 직접 결합하는 새로운 산업혁명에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런 시대에 가상세계를 완벽하게 시뮬레이션하는 능력과 현실 세계를 정확하게 보는 눈, 이 두 가지를 모두 가진 씨이랩 같은 회사는 과연 미래 산업의 판도에서 얼마나 중요하고 또 대체 불가능한 핵심 플레이어가 될 수 있을까요? 이 내용은 종목 추천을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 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